오억 칠십오 여덟 개. 칠십오 여덟 개면 얼마야?
잘 나왔네요.
보호. 칠십오 여덟 개면 얼마야? 육백 전후 샀거든 다. 육백 전후 무기. 칠십오 여덟 개면 얼마냐?
한 개 뽑겠는데 칠십오 여덟 개 나왔어요?
음.
못, 못 보겠는데요.
보호, 보호.
무슨 보옥이요?
칠십오가 이백오십만 정도 하네. 이백팔십? 최대 이백팔십.
무슨 보옥이요?
은총의 보호.
아, 온천보옥 포션도 그 정도면 대단하네요.
일곱 개 샀거든. 아, 여섯 개 샀거든. 은총, 은총 무기.
아.
지금 첫 번째 거 칠십오 여덟 개 나왔습니다. 일단은 사천 정도 썼죠? 사천, 육, 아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사, 육, 이천, 삼천, 삼천, 사천 좀 안 되게 썼네요.
Take care, kind Ava.
음, 한 번 더 갑시다. 보복했으니까 양검. 인생 뭐 있어? 갈고 보는 거지.
어, 형 아직도 방송 중이에요?
아, 칠십육 다섯 개. 아, 이런 띠끌. 아니, 방송 아니야. 녹화 중.
음,
칠십오, 칠십육 다섯 개.
Shugos can always help.
아, 개수는 랜덤이네요.
다섯 개만 떠도 형 <laughs> 잘 나온 거예요.
Take
그렇구나.
여덟
care, kind
그 다음에 장궁 한번 갑시다.
개, 여덟 개가, 여덟 개가 max 아니야?
장궁. 은총의 장궁. 가자. 칠십일 여섯 개.
I'm glad you're here.
이건 그건데? 오, 이백십만? 여섯 개면은 천이백. 이익이네? 어, 일단 본전, 본전 찾았네요? 그죠? 칠십오 여덟 개 나왔으니까 그냥 중간 금액 이백오십만 잡고 이백오십만 곱하기 여덟 개. 그리고 칠십육짜리 다섯 개니까 이건 뭐 한 이백칠십만 잡고 곱하기 다섯 개.
그 다음에 칠십일 레벨. 아, 이거 좀 낮게 나왔네. 칠십일짜리 여섯 개. 이백십. 십 곱하기 여섯 개면 얼마야? 육백만에 바로 다시 이천만이네, 이게. 벌써? 여덟 개 나왔으니까 이천만. 오, 이십. 어, 본전치기 했네요. 일단. 본전치기 했, 본전치기 했고, 나머지 세 개.
Take care.
자, 다시 이제는 안 한 거. 지팡이. 지팡이 갑시다. 지팡이. 지팡이 팔십 렙 일곱 개.
와.
얼만가요? 팔십 렙?
Glad you're here.
음, 일곱 개 나왔습니다. 일곱 개. 사백. 아까 내가 사백 주고 샀지, 다. 어, 사백이니까 팔십 렙 일곱 개니까 사백. 어. 이거 이천팔백만 정도 나오네. 야. 자, 아직도 하나, 두 개 남았습니다.
Take care, kindie.
자, 보옥 다시. 아, 이거 육십팔 다섯 개. 아, 이거 육십팔 다섯 개. 마지막. 장궁. 칠십일. 아까 몇 개였어? 여섯 개. 여덟 개 나왔네, 여덟 개. 칠십일 여덟 개. 아닌가? 아까 나 칠십일 몇 개 나왔다 그랬냐? 지금 열네 개가 됐는데? 칠십일. 여덟 개였나 본가? 아, 여섯 개였구나. 칠십일이 여섯 개였구나. 여섯 개, 지금 열네 개니까 여덟 개 나왔네.
Shugos can always help.
음. 손해, 오늘 손해본 거 좀 몇 가 했나?
Take care.
음. 길이가 했나? 야, 팔십 레벨이 일곱 개, 여섯 개인가? 일곱 개, 일곱 개가 나와버렸네. 야, 대박이네.